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요, 마녀의 집이라는 공포게임입니다. 유튜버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부금부어. 자, 시작해보죠. 처음부터. 오, 바람소리. 아, 바람소리. 아, 바람소리 뭐야. 네? 나니? 이게 되게, 어이구, <clears throat> 어휴, 고개 돌리는 거 봐. 어휴, 움직일 수 있나? 뭐야?
일어났네.
뭐 어찌라고.
인간이 이런 곳에 있으면 위험해.
<clears throat> 아, 다음에 하자, 다음에. 뭐야. 오, 시원시원한데? 요.
거대한 장미가 길을 막고 있다.
저거 뭐야. 우와.
잔뜩 노스칼이 떨어져 있다.
가져간다. 가져가지 않는다. 가져가보죠. 마체테를 얻었다? 마체테? 어이구, 별가 선생님, 어서오세요. 뭐야? 아이, 잠깐만. 고양이, 고양이. 나 세이브도 못했니? 어라. 잠깐만. 뭐야. 메롱이요? 이런.
작은 장미가 길을 막고 있다.
쓰면 되겠지?
잔디, 가지,
전달용, 오케이.
장미를 잘라낸다.
이게 되게 컨트롤이 필요하다고 들었는데, 이번엔 마이크 소리 들리시나요?
지나갈 수 있게 되었다. 마체테가 부러졌다. 일회용이었다.
잘 들려요? 다행이다. 이거 뭐야. 잠깐, 큰일 났다. 또 렉 걸려.
어라, 무슨 일이야? 나니? 출구가 꽃으로 막혀서 나갈 수가 없다는 거구나.
뭐야.
들어가 보지 않을래? 어차피 다른 길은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내 컨트롤에 한 50번쯤 죽으면 깰지도. 가보자. 뭐야? 이 집 밖에 없는 거야? 어이구. 어우야, 됐다, 무서워. 됐다. 아, 진짜. 자, 가보자. 어? 오, 야, 야. 어? <laughs> 벌써부터 죽으면 어떡해. 이런. 미녀인데? 잠깐만, 뭐야?
<laughs> 진짜. <laughs> 아, 새지 마. 뭐야. 아, 피 밟으면 안 되나?
내 방으로 와.
야, 방이 어딨어. 문을 줘야 되지, 나. 숨겨진 문이 있을까? 잠깐만.
비올라, 나이 13살.
뭐야. 나니? 방이?
안녕. 재밌을 것 같아서 따라와봤어. 그런데 방금 어디서 나온 거야?
몰라. 이런.
장미꽃이 들어있다.
<clears throat> 자, 뭐야? 야, 문 여는 거 봐.
장미꽃이 들어있다. 거물 바구니에.
이거 너무 무서우면 끌래요. 나 저 무서우면 안 돼.
바구니 속에 큰 곰이 들어있다. 약간 남은 공간이 있다. 공간? 뭐야 이거. 큰 벽시계가 있다. 시계는 시간을 가리키고 있다.
오휴.
마녀 일기? 읽는다. 나는 병이 걸려서 아무도 나와 놀아주지 않았다. 아빠도 엄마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았다. 마녀는 할머니 아니야? 전등은 켜지지 않는다. 책상 위에 장미꽃이 놓여있다. 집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올 때까지 라고 쓰여있다. 선물상자 더미에 테디베어가 놓여져 있다? 오! 테디베어를 얻었다. 퀄리티가 좋은데? 이걸 넣으면 되겠지? 바구니에 담는다. 손발이 걸려 바구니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뭐야, 쪽지? 편지. 주머니에 들어있던 편지. 읽는다. 놀러가는 건 상관없지만 너무 깊은 숲까지 가지 말려구나. 빨리 돌아오거라. 아빠가. 싫어요. 뭐요. 세이브. 장미꽃이 들어있다고? 먼지가 가득 쌓인 더러운 옷장이 있다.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작업대 위에 가위가 있다. 가져간다. 사슬에 묶여서 꺼낼 수 없다. 이거 자르면 되나? 오우, 진짜 잘라. 테디베어의 손발을 잘라낸다. <clears throat> 목 아프다. 테디베어의 손발을 잘라냈다. 테디베어 몸통을 얻었다. 오, 피? 오! 아, 이런. 뭐야. 세이브. 오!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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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왜 그러십니까? 아, 진짜. 갑도티 나오는 거 아니지? 바구니 속에 큰 곰. 넣으면 되겠지. 머리와 몸통만 있는 테디베어. 손발이 있던 부분이 붉게 물들었다. 담는다. 오, 담아졌어. 오, 어디선가 자물쇠가 풀린 소리가 났다. 오, 씨. 어?
어? 뭐야? 이런. 뭐야? 뭐야, 방금? <laughs> 세이브하자. 뭐야, 방금? 아, 진짜. 나 심장 약한 사람이야. 롤러코스터 탈 때 지금. 아, 보지 마. 여기. 테디베어의 손발이 떨어져 있다. 왜, 가져가. 테디베어의 손발을 얻었다. 문이 열렸다. 아우, 보지 마요. 나 지금 심장이 떨려서 말을 못해, 지금. 어제 물 먹다가 걸려가지고 말을 못했는데. 선반에 와인이 정렬되어 있다.
빨간 의자가 놓여있다. 너, 오야.
독을 먹어보라고? 이런 오야, 미는 거 봐.
두개골을 본뜩 그릇에 이상한 수프가 들어있다. 먹어본다. 올라오죠.
아, no no no. 아, 잠깐 먹으면 죽을 것 같아. 독 먹으라며. 싫어.
벽난로가 있다.
들여다본다고? 야, 잠깐만. 봐. 와이, 와이, 또 와이. 속은 그 올린 작업뿐이다. 나 손 가리고 있었어요, 사실. <clears throat> 잠깐만. 아, no no no. 이게 뭐야?
요리사는 바빠. 손을 빌려줘. 싫어.
오이. 어? 바퀴벌레?
딱딱딱.
뭐야? 저 뭐야?
귀족의 식탁이라는 책이 있다. 읽는다. 옛 이야기지만 지배층이나 부유층은 은식기를 즐겨 사용했다. 은식기를 사용하는 것으로 하인을 고용할 경제력을 과시하기도 했다. 또한 은식기는 독에 반응하면 색이 변하기 때문에 독사를 방지하는 용도로도 자주 쓰였다.
식기나 유리잔, 조미료. 알았어. 볼 거 없어. 뭐야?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있다. <clears throat> 말을 건다?
아, 바쁘다 바빠. 손을 빌려준다.
잠깐만. 죽을 것 같은데? 아, 빌려줘보자.
아, 고마워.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팔을 잡았다. 도마 위에 손이 올려졌다.
나니? 마침 손이 부족했지 뭐야. 나니?
야, 저 바퀴벌레. 갑시다. 놀라지도 않아. 가져가. <laughs> 아, 진짜. 아, 세 번째 죽었다니. 이런. <clears throat>
아유, 봐봐. 잠깐만, 빌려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어휴, no no no. 어휴, 뭐야. 자물쇠로 잠겨있다. 이렇게 컨트롤이 어제 <laughs> 보셨겠지만, 이거 뭐야. 문이? 나? 아, 뭐야.
놀랬기는 정말 이상한 곳으로 나오고 말이야.
어? 아, 이어져 있구나. 뭐야, 이거. 먹지마. 먹으면 죽어. No no no. 아, 빌려주는 거 맞아요? 말을 건다. 아, 그때 테디베어. 이거. 테디베어에 손발해준다. <clears throat>
아, 고마워. 마침 손이 부족했거든. 답내로 이걸 줄게.
은색 열쇠? 어? 이건 또 뭐, 아유, 잠깐만. 그만 죽여. 자물쇠로 잠겨있다. 어우, 잠깐만. <laughs> 그만 죽여. 뭐해. 이건가? 열쇠를 이용하다. 아, 전혀 맞지 않는데 왜 네가 나오니, 왜?
자.
먹지 마. 이거, 은색이람. 은. 어? 열쇠로 그릇을 두드린다. 열쇠를 스프에 넣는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두드리면 뭐여, 이게. 아니, 이거. 어? 오! 탔어. 어? 스프에 나온 열쇠가 검게 변했다. 어디가 풀리는 소리. 어? 오! 아니. No no no. 세이브 해야지. 세이브하자. 뭐야? 오! 그 방에 놓여있던 탁자가 있다. 오.
뭐지? 뭐지?
<clears throat> 어디가 열린 거야? 아, 저긴가? 위에? 문이 열렸다. 오. 뭐야? 뭐야 저거? 소녀? 나 이거 무서우면 이거
고양이 장식물이 있다. 농담이야.
꺼져. 뭐야 여기? 오, 부근부근. <clears throat> 오, 뭐야? 밀 수 있어.
거미는 눈이 나빠서 색을 구별하지 못해.
아, 깜짝아. 아, 핸드폰 배터리 완료됐다고 딱 떠서 깜짝 놀랐어. 내 얼굴이 또 안 나와서. 아. 특별한 물건이 없다고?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나무통에 로프가 들어있다고. 가져가.
로프를 얻었다. 거미줄에 나미가 걸려있다.
가져가. 뭐야? 이렇게 얻는 게 많지?
가야지.
열리지 않는다? 어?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뭐야. 죄송해요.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 뭐야. 아, 꿀잼이라니. 아, 가져가. 뭐야. 나비. 이거 가져가도 죽나? 뭐야. 아, 거미가 귀엽다니. 나 진짜 깜짝 놀랐는데. 세이브해. 오, 씨. 어? 조금 움직인 것 같다. 기분 탓이. 아, 기분 탓이야. 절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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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아. 아이고. 아, 지친다, 지친다.
깔끔하게 정리된 책장이다. 딱히 특별한 책은 없다. 저 반짝이는 거 뭐지? 마녀의 집 2라는 책이 있다. 아우, no no no. 1이 있겠지? 오, 오케이. 읽는다. 마녀의 집에 있는 문은 열쇠로는 열리지 않는다. 특별한 이유가 있어야만 열린다. 마녀의 집 2라는 책. 마녀의 집은 마녀의 인의 모습이 변하기도 한다. 그렇군. 재밌는 이야기라는 책이 있다고? 오케이, 읽어봐. 옛날 옛적에 돈 많은 남자가 보물을 무덤에서 집으로 옮기고 있었어요. 그때 숲에서 지게가 고장났어요. 마침 사냥꾼과 개가 그곳을 지나고 있었답니다. 돈 많은 남자는 사냥꾼에게 무덤을 지켜달라고 부탁했고 사냥꾼은 이를 수락했어요. 돈 많은 남자는 다른 지게를 가지러 갔어요. 그동안 사냥꾼은 보물을 지키고 있었답니다. 이윽고 날이 어두워지자 사냥꾼은 집에 혼자 계신 어머니가 걱정되었어요. 그래서 사냥꾼은 개에게 무덤을 지키라고 시킨 뒤 어머니를 보러 집으로 돌아갔어요. 남자가 돌아와서 개가 무덤을 지키고 있는 것을 보고는 돈 많은 남자는 개 주인에게 주는 답례로서 은화를 개에게 물려주고 주인에게 보냈어요. 개는 집으로 달려가 사냥꾼에게 은화를 보여줬어요. 그걸 볼 사냥꾼은 몹시 화를 냈어요.
보물을 지키라고 했는데 너는 그곳에서 은화를 훔쳤구나.
사냥꾼은 개를 죽여버렸답니다.
웃지마. 이게 뭐가 재밌어? 미친 거 아니야? 이런.
거울이 있다. 오래된 신문기사 스크랩이 끼어있다. 읽는다. X1, X2 불탄 곳에서 XSC와 아내 XSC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시신에는 찔린 상처가 있어 누군가 두 사람을 찌르고 건물에 불을 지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건 후 무식이 외동딸인 엘렌 양 당시 7살이 실종되어 경찰 당국은 끊겼다.
동물 도감이 펼쳐져 있다. 오케이. 이거 뭐야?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있다고? 말을 걸어.
아, 책이 다 쓰러져 버렸네. 묶을 만한 게 없을까?
오, 로프. 오, 이거.
어? 주는 거야?
로프를 준다.
고마워.
이거라도 줄게. 자, 좋은 걸 주겠지? 읽으면 죽는 책을 얻었다. 줄 거면 제대로 주던가. 뭐 읽으면 죽는 책. 어? 나니? 뭐야? 세이브. 읽으면 죽는 책? 설마 죽겠냐? 표지를 본다고 해서 죽진 않을 것 같다. 오, 읽어보자. 읽으면 죽는 책. 읽는다.
따따따. 아니? 아, 이거 눈이 아프다. 눈이 컴컴한데? 아니?
나, 어? 죽는군요. 어? 유리 케이스 푸른 날개를 가진 모형이 들어있다. 어휴, 가져가. 아, 유리 케이스가 튼튼해서 가져갈 수 없대. 어? 뭐야? 유리 케이스에 사람 머리 같은 게 들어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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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ave. 아, 왜 이렇게 렉이 걸려? 여러분, 절 도와주십시오. 저를 위해 개그 좀 부려주시면 안 돼요? 나 지금 너무 덜덜덜덜해서 그래. 뭐야? 거미줄이 쳐진 낡은 선반에 있다. 특별한 물건은 없다. 강가에서 양산을 쓰고 있는 여성의 그림이다. 작은 책장이 있다. 책 한 권 자리가 비어있다. 이거 꽂으면 되지 않나? 읽으면 죽는 책. 오, 읽지마. 꼽아. 책을 꽂았다. 이렇게 해서 뚜껑이 열리는 소리가 오! 뭐야? 어? 뭐야? 오! 어? 웃지 마요. 아휴. 뭐야 방금 그거. 아, 읽지 마. 꼽아. 나 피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하고, 아, 얼른 와, 뭐해. 제트 빨라, 제트 빡빨! 아, 스폰을 하지 마세요. 제가 다만 무서워서 개그를 부리는 건. 하, 이거 신컨이 있어야 돼. 신컨. 오, 나 지금 심장이 먹을 것 같아. <laughs> 자, 책을 꽂는다. 책을 꽂았다.
미친. 뭐야 이건. 돌아서 가야 되지 않나? 왜 이렇게 느려 이런. 진짜. 눈물 나게 고맙다. <laughs> 컨트롤 애기는 자제해주세요. <laughs> 아니 세지 마. 세지 마세요. 꽂고 책을 뽑았고 떨리는 소리. 자, 도와주세요. 50번째 채우죠. 아, 절대 저에게 그런 말을 하지 마세요. 아, 진짜. <laughs> 진짜 진심. <clears throat> 내 지금 손이 떨린. 책을 꽂고 소리가 나고 멈추고. 양 도전은 도전 도전. 얼른 와. 뭐해 이. 늦게 가야겠다. 진짜 빠르게 오면 몰라도 진짜 느리다. 눈물 난다. 왜 거기로 오니? 도와주세요. 여긴 어떻게 가야 돼? 뭐야, 밑으로 가야 되나? 위로 가면 안 되나? 아, 왜 여기에 이렇게 잊지 마. 책을 꼽아. 꽂고 소리 나고 멈추고. 와! 롤러코스터. 나 지금 진지해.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와! <laughs> 진짜 이거 진짜 <laughs> 진짜 컨트롤 꽝의 사람은 나보고 하라는 거야 지금? 빨리 도망가는데 저 옆이나 위나 갑자기 밑에서 와가지고 좀 따돌려서 해야 되는데?
빨리 도망가는 게 힌트면 이렇게 돼요. 여기서 이렇게 많이 죽는 건 나밖에 없나?
오!
이제 갔겠지? 아이 미친놈! 가져가. 됐다. 뭐야, 너 또 왜 왔어? 열리지 않아? 자물쇠로 잠겨있다? 문을 나비를 구해줘. 네가 구해. 왜 나보고 시켜? 바꾸면 되겠지 이제? 가져가고. 아, no no no. 여기에 나비 모형을 얹으면 되겠지? <laughs> 제발 제발 그냥 가는데 지금 나 좀 가만히 둬. 나비가 벽 밖으로 날아가 버렸. 잠깐만, 세이브 없어. 미치. 잠깐만, 이거 왜 열렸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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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제발 그만. 아, 여기구나. 문이 열렸다고? 제발. 아, 뭐야 또 쌀을 왜 이렇게 많이. 오, 세이브다.
안녕.
세이브. 벽에 붉은 액체가 묻어있다. 와인 주스고. 어?
슝.
아, 이게 뭐야 이게? 이런 리듬 게임?
슝. 떠. 떠. 됐다.
그러고 보니 이 집은 말이야, 마녀의 집이야. 알고 있었어? 아, 그래?
닥쳐. 어?
개구리 좋아해?
안 좋아해. 고개를 끄덕인다. 고개를 젓는다. 끄덕여. 개구리가 달라붙었다?